Ready, go!
오늘 빠 삐삐삐삐. 이게 제일 처음에 장착부터 원래 좀 잘못돼 있었네. 자, 컴퓨터를 켜봅시다. 뭐냐 이거 볼트론 케이스네. 전원을 빡! 안 들어온다? 뭐 켜야 되나? 켜야 되는구나. 전원을 빡! 삐삐삐삐. 소리가 띡띡띡띡 하고 안 되네요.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?
네.
띡띡띡띡 소리 나고.
네.
내가 수리하는 거 동영상 좀 찍어도 되죠?
네.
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데 올리기도 하고 그랬어요?
이거 전에는 이러다가 좀 이따 키면은 다시 켜졌거든요.
네. 그래요?
네. 이번에는 어제부터 계속 안.
영원히 빠이빠이 돼버렸어요?
네.
아주 나쁜 놈이네. 빠이빠이 해버리고. 램부터. 근데 램이 왜 본인이 직접 빼가지고 뜯어서 해봤어요?
아빠.
아, 아버님이 램 청소해본다고 램을 제대로 안 꽂아놨네? 너무 완벽하게 하신다고 램을 안 꽂아놔 버리셨는데 덜 꽂아놨네? 램이 덜 꽂아져 있으니까 일단 램부터 빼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도 빼가지고 한번 닦아봅시다. 설정을 했는데도 안 나오신다고요? 일단 요거 닦아가지고도 안 되면 기계 부속 문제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부속을 하나씩 바꿔봐야 돼요. 삐삐삐 소리 났을 때 꼭 접촉 불량만이 아니고 기계 부속 자체가 고장난 경우도 있거든요. 기본적으로 닦아서 해보고요. 어? 뭐야? CPU 팬도 왜 덜렁덜렁해? CPU 팬도 아버지가 뜯어보셨나?
잘 모르겠어요. 그때 청소기 그거 빼가지고 청소기로 뭐 했던 것 같은데.
응. 근데 CPU 팬을 덜렁덜렁이라 해놓으셨어. 이건 일단 내가 뜯어서 보고요. 만약에 다리빨만 안 부러졌으면 다시 그대로 끼면 되긴 되는데 가봅시다. 다리빨은 멀쩡하니까 그대로 써도 되겠습니다. 예? 원래 처음부터 이랬나 보구나. 이게 CPU 그리스가 안 퍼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제일 처음에 장착부터 원래 좀 잘못돼 있었네.
장착이 원래 제일 처음에, 이게 가게에서 산 거 아니에요?
모르겠어요. 그런 거예요.
컴퓨터 가게에서 이렇게 작업하지는 않을 텐데. 신기하네. 이게 제일 처음에 조립할 때부터 잘못했네. 이 CPU 팬은.
처음부터 조립했어요?
네. 이게 원래 써멀 그리스가 이렇게 세 줄로 돼 있거든요. 그럼 잘 장착이 돼 있으면 얘네들처럼 다 퍼져 있어야 돼요. 근데 이렇게 딱 세 개 자국만 있잖아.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죠. 그러니까 장착이 제대로 안 돼 있던 거죠. 이거는 제가 써멀 그리스를 새로 다시 발라줄게. 자, 나와야 되는데 한 번에 삑 켜졌어요. 화면 잘 나왔고, i3 4150에 램 4기가. 속도도 그렇게 느린 것 같지 않고 빨리빨리 잘 움직이네요. 속도도 파닥파닥 움직이고, SSD 128기가에다 1테라. 그리고 건전지도 혹시 모르니까 내가 좀 확인해 볼게요. 컴퓨터 안에 건전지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연식이 이제 몇 년 되면 좀 약해지기 때문에 건전지도 확인을 해서 필요하면 바꿔줄게요. 오씨, 이것처럼 녹색 줄에 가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지금 얘는 녹색 줄에 가 있잖아요. 아이고, 서로 까버렸네. 됐고, 또 다른 거 볼 거 있나? 하드도 정상이고 SSD도 정상이네요. 네, 온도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. 이게 지금 뒤에 그 USB 꽂는 데가 조립이 잘못돼 가지고 잘못돼 있어요. 온도는 그런 대로 괜찮고, 이거는 처음부터 조립을 잘못한 건데, 아까 얘기한 그 CPU하고 똑같이 이게 하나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, 이게 지금 요 파란색 단자 있죠?
네.
이 부분 보면 요거 하나 쑥 들어간 거 있을 거예요.
예.
요 눈에 보이죠? 얘 건데 요 안으로 쑥 들어간 거. 이게 조립이 잘못돼가지고 요 USB 단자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USB 단자에 지금 계속 쇼트 나가지고 아까 그 USB 단자가 불안전하다고 자꾸 전기를 먹으니까 얘가 쇼트 돼가는 그래서 나온, 이거를 해결하려면 이 메인보드를 통째로 다 드러내야 돼요. 갑자기 일이 커졌네. 그러니까 이거 제일 처음에 조립할 때 조립하신 분이 이거를 잘못하고 갖다 집어 넣어버린 거예요. 요게 가끔 하는 실수거든요. 예, 조립할 때 몇 가지 실수를 하셨어요. 예, 그것 때문에 지속적으로 컴퓨터에 문제가 되세요. CPU 팬이 저기 제대로 안 꽂혔고요. 그 다음에 뒤에 IO shield가 USB 거의 닫아가지고 계속 쇼트 나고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메인보드 볼트를 또 까먹고 몇 개 안 채우셨어요.
털털했던 나를 확 바뀌게 한 건 너. 나를 거울 앞에서 서성이게 만들어버린 너. 예전엔 화장도 안 하고 대충 입던 나인데 이젠 어울리는 옷에 관심이 더 생겼어. 너에게 잘 보이려 화장을 하고 뭘 입을까 고민을 하는 나. 예뻐지고 싶어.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만 보게 하고 싶어. 다른 곳은 보지 마. 예뻐지고 싶어. 더 빠져들도록 다른 사람이 오지 못하게 예뻐지고 싶어.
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.
안 좋아한다고. 왜 누르냐고. 눌리지 마. 야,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. 알았어? 응? 아주 피곤해.
잘라 잘라 그냥.